솔라시도. 와우.
안녕하세요. 오늘의 하루가 시작이 됐어요. 마마무의 음악 활동 중 하루를 좀 보여드리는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합니다. 준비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솔라시도 솔라입니다. 네, 오늘의 시도! 음반 활동 동안의 하루를 좀 어떻게 보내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안 궁금해요.
궁금하잖아요.
안.
브이로그 과연 어떤 하루를 보낼까? 오늘의 스케줄을 쭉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인기가요가 있고요. 인기가요 사전 녹화가 있고요. 인기가요 사후 녹화가 또 있어요. 팬분들과의 그런 팬사인회가 또 있고요. 앨범이 나왔으니까.
그것까지 하면 모든 게 이제 끝나는 거예요. 오늘 거기까지 샅샅이 공개를 해볼게요. Let's go! 제가 앞이 안 보여요. 렌즈를 껴야 돼서 렌즈를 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머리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오늘의 옷 색깔은 이 색이에요.
와.
화려하다.
아.
이 장갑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오늘 드디어 공개가 됩니다.
안물 안궁.
쩔. 거대 똥이 만들어지고 있다.
안물 안궁.
쩔.
어, 너무 유치해.
화장 안 하고 묶으니까 정말 안 되겠다. 용왕님들 속보입니다. 인기가요 샌드위치는 없어졌어요. 인기가요 샌드위치 하시던 어머님, 아버님 두 분이 계셨는데 다른 데로 이사를 가시고 근데 또 다른 샌드위치가 생겼다고 합니다.
앙버터.
앙버터 샌드위치?
응. 어, 싫어.
앙, 완전 맛있대요.
완전 맛있어. 용선이 싫어할 맛이야.
안 먹어봐서 먹어보고 싶, 먹어봐야겠다.
어.
먹어봤어?
너 먹어봐.
어, 뭐야, 다 먹어봤네.
언니 좀 트렌드에 약하잖아.
뭔 소리야. 내가 얼마나 인싸인데.
아, 장갑 끼, 장갑 머리에 얹은 것만 봐도. 자, 자세히. 아, 그거 맛있기로 해.
손이 네 개. 매점으로 let's go. 오케이. 좋아요. 솔라시도 솔라시도 솔라시도.
별이시도. <laughs> 솔라씨. 아유, 주세요, 주세요. 아, 빨리 주세요. 주세요. 지금 매점에 왔습니다. 앙버터 샌드위치 있나요? 여기 미트볼 있어요? 지금 밖에 우리 무무들이 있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밖에 엄청 추운데.
면. 난 딴 데서 먹었을 때 너무 달았어.
오케이.
여기서는 안 먹어봤어.
아, 진짜 제발 변명 드립니다.
아, 진짜 여기서 안 먹어봤어.
아, 지금 먹으려고 제가 뜯었는데 미역국이 나와버렸어요. 지금 연기 보이시죠? 이 연기. 네, 오자. 와, 미트볼. 맛있겠다. 아, 이 앙버터 샌드위치가 음. 아, 근데 알지? 응, 좀 다네. 맛이 어떤가요?
근데 다른 데 거보다는 덜 단 편이에요. 다른 데 거는 너무 달아서 미식거리는데 여기는 그나마 덜 단 거야, 언니. 진짜 달아.
얘 왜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laughs> 언니 먹으라고. <laughs>
너무 튀어나와.
언니 먹으라고.
네, 제가 드라이 리허설을 하고 왔습니다. 여, 열한 시 삼십사 분인데요. 이제 또 카메라 리허설이 있어요.
솔라씨가 골든벨을 울린대요.
지금
여러분, 자, 박수 장전해주세요.
<laughs> 너무 기다리고 있지 않아 지금?
솔라씨께서 골든벨을 울린다고 합니다. 솔라씨.
아, 잠깐, 여러분 원하세요?
네.
어. <laughs> 자, 그러면 어, 이렇게 빨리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네, 일이.
메뉴, 메뉴.
분위기가 갑자기 살아났어요.
저 확인, 봐봐, 봐봐, 막 찾아.
지금 막 난리 났어요. 지금 막. 아, 나 진짜. <laughs> 이거 끄자.
전부 엑스라지 아니었냐고. <laughs>
<laughs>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이거 보였다.
놓으세요, 놓으세요.
주세요. <laughs>
아, 이렇게 우리 열심히 고생하시는 우리 스태프분들.
아우, 그만.
<laughs> 네.
용선 씨가 주시 쏘신대요. 혜진 씨, 혜진 씨, 주씨 가게를 사고 싶다고 <laughs> 사주실 수 있나요?
나도 케일 사과. 아, 언니, 언니 그 정도.
카메라 좀 꺼주시겠어요?
<laughs>
<laughs> 카메라가 자꾸 켜져 있어서.
아니 솔라시도 그 정도 되잖아.
솔라씨도 백만 유튜버잖아요. 백이십만인가요?
카메라 좀 잠깐 끄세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주시를 갖게 됐네요.
네, 이거 저 너무 부럽네요. 저도 그거 얘기할 걸 그랬어요.
그죠?
응.
야,
자, 이제 편집. 지금 이제 카메라 리허설을 하러 갑니다. 카메라 리허설과 이제 사전 녹화가 동시에 이제 진행이 되는 것이죠. 자, 저를 따라오세요. 저를 따라오시면 돼요. <laughs> 아, 내가 이거 찍는 거 모든 사람들이 다 보고 있네. 아, 정말. 자, 제가 이제 사전 녹화가 지금 끝났습니다. 후, 잠깐 쉬다가 또 생방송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열두 시 이십삼 분이에요. 자, 여러분 모두 고생했어요. <laughs> 여러분 모두 고생했어요.
수고했어요.
<laughs> 좋아요. 지금 내려가나요?
네. 우리 뭐 엄청 밝아.
진짜.
아, <laughs> 진짜.
<laughs> 진짜.
근데 비가 갑자기 비 싫어.
갑자기 비가 와.
싫어. 비 좋아. 비실. 비조. 비실. 비조. 비실.
아, 진짜. 여러분들은 비조예요, 비실이에요? 자, 우리 용왕님들 생방 갔다 올게요. 기다리세요. 아시겠죠?
네, 어, 문별시도. 안녕하세요, 문별시도입니다. 저는 문별이고요. 이거 채널은 문별시도입니다.
저희가 이래서 우리, 우리 사진
뚝딱시도.
아, oh my god. 감사합니다.
문별시도.
왜 이렇게 시도들이 많아요? 다섯 시 일 분. 사후 녹화 때문에
어, 이렇게. 아.
이 머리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지금 맘팁을 최초 공개합니다, 제가. 여기 보이시죠? 맘팁. 여기, 여기. 저희 맘팁. 짠! 이 위에 이 동그란 얘를 보고 얘 다들 귀여워하는 거였어요. 이 마이크. 항상 이 카메라로 레전드들이 탄생을 하는 거예요. 오늘은 운동화 끈으로 머리를 한번 묶어봤어요. 정말 세죠? 아, 수고하셨습니다. 끝이 났다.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오, 이쁘게 나와.
준비를 해야 되는데.
<laughs> 이뻐요, 이뻐요.
또 팬분들을 만나러 설레는 발걸음.
어, 저기서 한번 뛰어와 주세요. 자, 준비. 오케이, 오케이.
일곱 시에 팬사인회가 있어서 이제 또 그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고마워! 고마워! 정확하게 일곱 시에 시작이 됩니다.
자, 둘, 셋, 마마무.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저녁이 됐습니다. 지금 팬사인회가 끝나고 저는 여기 떡볶이랑 어, 충무김밥을 헤집어 놓고 김치전도 이렇게 시켰어요. 졸려요. Good night. 지금 제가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홉 시 삼십칠 분에 이제 집에 들어왔습니다. 오늘의 스케줄 끝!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멋진 시도로 돌아올게요. 안녕! 구독, 좋아요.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어, 오케이.
Yes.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레고.